자, 안녕하십니까. 한국경제TV 상한김용덕 대표입니다. 자, 3월 26일자 한국경제TV 방송 무료 추천주에 대한 ASVOD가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대박천국이라는 프로의 수수께끼 종목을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이 외에 특집 방송이 있을 경우 관련 특집 방송 무료 추천주도 AS에 포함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제 4월로 넘어가서 AS를 해야 될 종목 숫자가 이제 좀 많이 늘어난다라고 할 경우 방송을 두 개로 분할해서 두 개의 VOD를 올려드릴 수도 있다라는 점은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되더라도 내가 보유한 종목이 들어있는 이제 AS 확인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요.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다 들고 계시지 않을 거 아니에요, 종목들을. 오히려 여러분들한테는 더 편해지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우선 MDS 테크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DS 테크. 2월 그 구정 연휴 특집 방송을 통해서 제시를 해드렸던 종목이었고, 매번 얘기해 드리지만 이미 수익률은 30% 정도가 나온 종목입니다. 그래서 2월 이제 히트 수익률이 나온 종목 중에 한 종목으로 기록이 이미 된 종목이고요. 전체 차익을 하신 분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겠지만 일부 비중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AS가 들어가고 있다라는 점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 여전히 보시면은 이제 일목균형 구름층의 지지구간 범위 안에서 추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약간 구름층으로 들어가기는 했는데 어차피 수평 지지대가 중요한 구간대라서 그 기준 가격대에 대한 추세만 지켜주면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구름층을 완전히 이탈해서 뚫고 내려가는 게 아닌 이상은 기본 추세상으로는 무리가 없다고 보는 거거든요. 일목 추세상으로는. 그래서 3월 후반부 범위 안에 이제 다시 한번 2,000원, 2,100원, 2,200원 돌파가 나올 것이냐 여부 체킹을 이제 해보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AI 관련주다 보니까 AI 관련주의 움직임과 동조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련 AI 관련주들의 흐름이 같이 펌핑이 좀 나오는 날 아마 변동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이미 차익 실현은 충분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내가 매수한 매수가 이탈 전 홀딩 원칙만 적용을 해도 돼요. 누구나 수익 중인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은 모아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오늘 상승력이 상당히 좀 나왔어요. 지금 2,300원대 초입에 시가가 떠가지고 추가 반등에 대한 흐름 부분들이 이제 2,400원까지 나왔는데 아쉽게도 우리가 기대하는 2,500원 돌파가 안 나왔네요. 네. 그래서 이제 음봉을 다시 확대하면서 뭐 어제나 엊그저께하고 비슷한 자리로 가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홀딩 유지라든지 매매법에는 사실 뭐 변화가 없을 것 같아요. 원래 상태 그대로, 우리가 봤던 상태 그대로 이제 보면 되는 거고, 역시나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AI 관련 연동 요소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뭐 예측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쪽 관련된 위험 감지라든지 이런 거 연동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뭐 직전 저점에 대한 큰 훼손이 나오지 않는 시점이라고 한다면 역시 3월 말 또 4월까지도 이 종목은 아직 시세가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추세를 살펴봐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저스템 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의 히트 종목 두 번째 종목이었었죠? 2월 14일 날짜 기준 대박천국 첫 출연 방송 부분에서 소개해드린 종목으로서 깔끔하게 상한가 알파가 나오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에게 40% 넘는 수익을 드렸던 종목에 해당을 합니다. 최소 절반 이상, 그리고 부분적인 비중 남겨놓지 않을 분들은 전량 차익 부분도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제 일부 비중을 남겨놓으신 분들에 대한 AS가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MDS테크랑 같은 거죠. 이미 수익은 많이 냈는데 조금 잔여 물량을 남겨놨다. 그러면 그게 한 번 더 올라갈 거냐, 이걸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소한 혹시 내려오게 된다면은 내가 매수한 매수 가격 구간대 이탈 전 홀딩 원칙을 적용하시면 되겠죠. 네, 역시나 모든 투자자분들이 수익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 쓸 건 없을 것 같고, 19,000원 이상 돌파가 나오면 좋고, 아니면 최소한 18,000원 정도 재돌파가 나올 때 다시 남은 부분에 대한 수익 실현을 고민해보자. 이렇게 전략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다음은 솔본. 3일째 비슷한 자리에 위치를 해 있는데 중요한 거는 레벨업이 되어 있다는 거죠. 우리가 3월 중에 계속적으로 4,600원, 700원대의 흐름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 흐름이 지금 4,800원대로 올라와 있다는 거. 자, 레벨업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 횡보하면서 계단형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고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보시면 30분 봉상이 62평과의 이격을 좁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시 튀어오를 수 있는 그런 좋은 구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기준으로 추가 양봉으로 직접 5,000원 돌파가 나온다면 차익 실현도 고려해 볼 수 있겠네요. 지금은 홀딩 유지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아프리카 TV입니다. 이 종목은 아시겠지만 2월달 시트 종목 세 번째 종목이었고요. 무려 40%에 육박하는 수익률을 역시 달성해 드렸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2월에 유망주를 제시해 드렸던 종목으로 2월 첫 거래일 공략이 가능했고요. 2월 마지막 직전 거래일에 14만원 가까운 호가를 찍어주면서 거의 40%에 육박한 한 39% 정도의 수익률이 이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그 기점에서는 많은 분들이 차익 실현해 주셨을 걸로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이제 3월 달에도 더 지켜보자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기도 한 종목입니다. 추세형 종목이기 때문에. 또한 2월 28일 기준에도 대박 천국을 통해서 얘기를 또 드렸었고요. 지금 추세는 굉장히 안정적인 횡보 구간을 유지해주고 있는데 중요한 게 양봉이 많다는 거죠. 상승 추세가 지속되는 종목들의 스타일의 특징을 보면은 음봉보다 항상 양봉이 많아요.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14만원이라는 직전 고점 돌파에 대한 기대치 지금도 충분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제일 중요한 게 수급이라고 그랬죠. 이 종목은 오늘도 외국인이 17,000주 이상 사줬네요. 하루도 빠짐없이 사주는 외국인의 매수세와 함께 신고가 돌파 3월, 4월 중에 나오는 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바로 핑거스토리가 드디어 드디어 몸통형 양봉을 올려줬습니다. 계속적으로 바닥권 매집을 하다가 대파동 매집 패턴이 나오다가 이제 직전 일목균형 구름층 양선을 뚫고 나오는 흐름이 나왔어요. 구름층이 지금 이제 매수 매도 구름층이 교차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탄탄한 구름층은 사실 아니에요. 그래서 뚫기가 어렵거나 뭐 이런 구름층은 아니겠지만 어쨌거나 지금 일목균형이 없는 상태라고 하더라도 대파동 매집 패턴이기 때문에 연속 양봉으로 추가 급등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4,100원 돌파 흐름 부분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은 지금 4,000원 돌파부터 차익 실현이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개별적 차익은 가능하고요. 4,500원 돌파 시에는 반드시 절반 이상이나 전량 차익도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데브시스터즈입니다. 추가 양선이 드디어 나왔네요. 절반 이하의 물량 부분들을 다시 추가적인 흐름으로 보고 있는데요. 5만원 재돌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기대를 하면서 추가적인 홀딩 유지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미 절반 이상은 차익 실현을 해줬기 때문에 큰 무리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도 매수가 훼손 안 한 상태에서 2차 파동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다시 한번 더 높은 수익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데이터 솔루션입니다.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주가의 흐름 자체가 변동성 흐름상으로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오늘 2% 정도의 상승력이 나왔고요. 역시나 대파동 매집 패턴이 나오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앞서 나왔었던 핑거스툴이나 저스템 같은 패턴을 기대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홀딩 유지만 해주시면 되는 편안한 자리고요.
자, 다음은 마지막 종목 로보티즈인데요. 뭐 지금 보시면은 안정적인 눌림으로 크게 뭐 무리 없는 차트입니다. 홀딩 유지하면서 장대 항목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26일자 SVOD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